안녕하세요, 닥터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먹던 오메가쓰리를 모두 버려버리고 새로 산 날입니다. 자, 제 결제 내역 있죠? 굳이 이렇게 먹던 걸 다 먹지도 않고, 뭐 다 먹고 새로 사도 되는데 다 먹지도 않고 새로 샀습니다. 바로 이제 요 두 가지 연구 때문인데요. 오메가쓰리는 우리의 피를 맑게 해주고 나쁜 기름을 줄여준다고 알고 있죠. 그중 중성지방을 많이 줄여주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등 이제 혈관 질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줍니다. 당연히 선진국의 유명한 제약회사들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주 고순도의 오메가쓰리, 깨끗하고 뭐 나쁜 기름들 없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디에이치에이나 이피에이들만으로 된 그런 깨끗한 오메가쓰리를 먹고 건강해지게 만드는 약을 한번 만들어 보자. 뭐 누구나 충분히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 도전한 두 제약회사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아마린이라고 하는 회사와 그 다음에 우리가 요새 이제 잘 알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가 여기에 참여를 합니다. 자, 먼저 아마린이라는 회사는 환자들에게 본인들이 이제 순수하게 만든 오메가쓰리를 주고 무려 팔천 명을 오 년간 관찰을 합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좀 더한데요. 무려 만 삼천 명에게 사 년간 오메가쓰리를 주고 과연 우리가 무서워하는 질병들, 뭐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동맥경화 같은 것들이 많이 줄어들었는지 확인을 하게 되죠. 결과는 정말 놀라웠는데요. 아마린이라는 회사가 개발한 오메가쓰리의 결과입니다. 아무런 영양제도 먹지 않은 사람들은 중성지방이 약 한 사 점 오 정도 상승을 했고, 아마린의 약을 먹은 사람들은 중성지방이 무려 사십 가까이 낮춰졌습니다. 또한 엘디엘의 증가를 막아주었고요. 심혈관 질환이 걸릴 확률이나 전체적인 사망 확률을 약 안 먹은 사람에 비해서 이십오 퍼센트나 낮춰주게 되었습니다. 다른 약도 아니고 그냥 오메가쓰리, 조금 농축된 오메가쓰리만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오 퍼센트나 건강해진 것이죠. 미국 식품의약국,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프디에이에서는 작년에 만장일치로 중성지방이 높은 환자들에게 우선적으로 사용하라고 약을 승인했습니다. 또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도 우선적으로 당뇨병이 있으면서 심근경색이나 이런 위험도가 높은 사람들한테 사용하라고 권고까지 했는데요. 아스트라제네카의 연구는 어땠을까요? 아스트라제네카의 연구 논문입니다. 조기 종료라는 단어가 보이네요. 무려 만 명이 넘게 참가하던 실험이 특별한 효과를 보지 못해서 실패로 돌아가고 조기 종료가 된 거죠. 자, 이 결과에 이르기까지 아스트라제네카가 쓴 돈이 무려 우리나라 돈으로 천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효과가 없는 약을 우리한테 속여서 팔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먹는 약은 이렇게 수많은 실패를 거쳐서 개발이 됩니다. 과연 두 회사의 오메가쓰리에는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같은 오메가쓰리라는 기름을 두고 같이 연구를 했는데 한 회사는 성공적으로 약으로 등록까지 마쳐지고 다른 한 회사는 중도 포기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 원인은 디에이치에이와 EPA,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오메가쓰리의 가장 유용한 성분 두 가지의 비율에 달려 있었습니다. 다른 약사님들이나 뭐 의사님들 유튜버에서도 잘 말하고 있죠. 디에이치에이나 이피에이의 순도가 높고 뭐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 중금속이 작은 오메가쓰리를 먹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rtg 오메가나 뭐 여러가지 오메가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그 순도만 높아지면 좋은 오메가가 될까요? 먼저 약 개발에 성공한 아마린이라는 회사의 바세파라는 이제 실제 발매된 약입니다. 얘는 디에이치에이와 EPA 중에서 EPA 단독으로 일 그램씩 두 번, 그러니까 하루 이 그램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디에이치에이는 넣지 않았죠. 아스트라제네카는 우리가 먹는 그 오메가쓰리랑 비슷하게 디에이치에이와 EPA 비율을 한 일 대 이에서 일 대 삼 정도로 개발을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여러분들 먹는 영양제 오메가쓰리 뒷면을 보면 대충 그 정도 비율이 되어 있죠. 바로 여기서 차이가 온 겁니다. 자, 우리가 흔히 먹는 오메가쓰리는 전체적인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거나 만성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는 일부 있을 수도 있겠죠. 제가 뭐 모든 효과가 없다는 것은 아니고 이것을 특정 효과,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 질환들을 좋게 하고 사망률을 낮추는 목적으로 약으로 만들기에는 그 효과가 불충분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양제인 거죠. 그 정도로 효과가 있었으면 이미 약으로 판매가 되고 있었겠죠. 이걸 약으로 만들어 보려던 두 회사는 서로 다른 결과를 받아들이게 되었고, 아스트라제네카는 지금의 비율, 지금의 용량으로는 실패했기 때문에 디에이치에이가 섞여 있을 땐 훨씬 더 많이 먹어야 효과가 있는지, 아니면 아마린처럼 디에이치에이를 빼야 효과가 있는지 추가적인 연구 개발이 필요해졌습니다. 아마린에서 연구한 EPA 단독으로만 먹는 것은 이제 약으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저는 여기에 착안을 해서, 물론 거기서 만든 약들은 아니지만 또 그 약들이 지금 우리나라에는 또 수입이 되고 있지 않아서 저희가 처방받거나 먹을 수는 없지만, 이것과 비슷하게, 즉 이피에이의 용량이 단독으로 있거나 이피에이가 아주 구성비가 높은 녀석들을 찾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이피에이라고 지금이라도 검색을 해보셔도, 이렇게 검색을 해보셔도 안에 성분을 보면 대부분 뭐 일 대 이나 일 대 삼 정도로 다 섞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아이허브를 뒤지고 뒤져서 제가 찾아낸 것이 바로 오메가비아의 EPA 오백입니다. 오메가쓰리 전문기업답게 오백 밀리그램 이피에이만 단독으로 들어가 있네요.
사실 여러분들이 먹는 오메가쓰리도 뒷면을 잘 보시면 보통 기름량이 어느 정도 있으면 그 중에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뭐 한 팔십 퍼센트, 뭐 좀 작으면 칠십 퍼센트 이 정도 있는데 이피에이만 단독으로 백 퍼센트 이렇게 순도를 어떻게 높였는지 참 궁금한데요. 어쨌든 다른 기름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제품도 단점이 있는데요. 가격이 조금 사악하다는 점입니다. 더 저도 더 싸고 더 좋은 걸 좀 찾고 싶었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앞으로 아이허브에서나 아니면 우리나라 시중에서 좀 더 저렴하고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모두가 이것을 먹으면 되느냐? 이 오메가쓰리를 적극 추천하는 분들도 있고 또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다른 오메가쓰리가 효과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테스트 삼아서 이제 피검사를 하면서 계속 약들을 먹고 있지만 뭐 여러분들이 드시던 게 또 추천받아서 드시던 게 있으면 굳이 그걸 바꿀 필요는 없으세요. 만성염증을 낮추거나 전체적인 우리 몸의 기름들을 조금 좋게 만들어주는 효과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만 약으로 만들기에는 그 효과가 미미했던 것이죠. 여러분들은 가격의 문제도 있고 너무 억지로 바꾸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앞으로 오메가쓰리를 고르실 때 이피에이가 조금이라도 더 많은 것을 고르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중성지방이 높으신 분들에게는 오늘 설명드린 오메가비아의 EPA 오백 단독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연구들은 모두 중성지방의 변화 및 이제 심혈관 질환의 어떤 증상의 유무 같은 것들을 이제 연구한 논문인데요. 대부분 여러분들 사십 대가 넘어가거나 아니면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자기 콜레스테롤 검사 결과를 들고 계실 거예요. 그 중에서 티지라고 적힌 부분이나 아니면 한글로 중성지방이 높으신 분들에 한해서는 오메가쓰리 EPA 단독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나쁜 콜레스테롤, 즉 엘디엘이 높으신 분들은 꼭 스타틴을 드셔야 됩니다. 연구에서도 엘디엘이 높은 분들은 고지혈증 약인 스타틴을 원래 그대로 처방받은 그대로 드시면서 이 연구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스타틴은 일정 부분 진리라고 할 수 있어요. 고지혈증에서는 무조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조금씩 추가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 이 약의 부작용이 일부 있었는데요. 모든 오메가쓰리들은 많이 드실 경우에 출혈 위험이 있는 건 대부분 또 알고 계시죠? 내가 출혈 질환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내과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또 다른 부작용으로는 심방세동, 그러니까 심장 떨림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심방세동이 있다, 또 주기적으로 검사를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안 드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또 혹시 계속 드시다가 아, 뭔가 심장이 불규칙하다 아니면 심장이 좀 두근거린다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중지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인데요. 저한테 메일이 굉장히 많이 와요. 뭐 이런 약 먹어도 되냐? 저런 약 먹어도 되냐? 이런 식으로 많이 오는데 제가 답변을 못 해드려요. 이제 답변을 해드리다 보면 그게 이제 의학적 뭔가 처방이 되는 것 같고 제가 말실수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 답변을 잘 드리지 않는데, 제발 제가 드시라는 걸 드시면서 다른 약을 끊지 마세요.
영양제는 어디까지나 영양제일 뿐입니다. 그 어떤 영양제도 스타틴이나 여러분이 드시는 고지혈증 약만큼 효과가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드시던 약은 계속 잘 드시면서 이제 영양제를 한 개나 두 개 정도만 좀 가볍게 드시는 것을 습관으로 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오늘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